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입니다. 최근 5년간 국립공원에서 피서철에 발생한 익사사고 5건 중 3건이 해루질로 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로 밤에 이뤄지기 때문에 조수간만의 차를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렵고 해루질에 몰두하다 보면 물이 들어오는 것도 뒤늦게 알아차리기 마련인데요. 포항은 이번 달 21일까지 불법 해루질 특별단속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안전과 바다 생물 보호를 위해서라도 정부 지침에 협조 부탁드립니다. 황해중부, 우리의 기대를 지지 않았네요. 초록빛의 향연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니 온열질환 주의하시고 해수욕 안전하게 즐기시죠. 황해 남부 우전 해수욕장은 온종일 매우 좋음을 보이겠습니다. 대체로 오전보다 오후에 바람이 약간씩 강해지겠지만 물놀이하기 적당하니 걱정 말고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제주해협 모두 좋음 들어왔습니다. 물결 0.2m 이내가 되겠고 바람도 초속 8m를 넘기지 않겠습니다. 원하는 곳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대한해협 역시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일광과 임랑, 송정해수욕장은 수온이 다소 낮아 추위를 느낄 수도 있으니까요. 담요나 겉옷 준비하시죠. 동해 남부 월포와 칠포해수욕장에 매우 좋음이 눈에 들어오네요. 온종일 가벼운 바람과 잔잔한 물결 일겠으니 행복한 추억 가득 쌓고 오시죠. 동해 중부, 화진포, 속초, 경포, 삼척 네 곳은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초속 9m로 웃도니까요. 소지품 관리 신경 쓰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남부 이호태우 해수욕장 보시면 다른 해수욕장에 비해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 스킨스쿠버 지수입니다. 동해안에 위치한 포인트는 대부분 좋음 들어왔고 남해안 역시 체험하기 나쁘지 않은 날입니다. 다만 제주도는 오전에 유속이 빠른 편이니 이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핑 지수 보시죠. 죽도와 망상해수욕장은 오후에 파주기가 좋지 않으니까요. 역동적인 체험을 원하신다면 오전 중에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해양레저 지수였습니다.